경예무상심심묘법백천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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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삼만 중인일제 큰룡야차 인민영업년훈련 세운항등 중시방내 이세존설시 영 o 연명지장 부살매일신조 희보제정유화육도판부유라약지삼도차부살견채문명생 o u n 흥생정 u n 삼손도뭉 n 면자득 u n g 후생 u 토하와 만득계 결정성지 역시 부살능신 존무자인 대사 이자 신근구조 삼자 중병 실제 사자 수명 양호 오자 중명 이해 육자지부 육일 실자 자궁이 성수구자 신명아호 십자 증대부리 형님 팔대포 일자품 수시 이자, 타국, 불기, 상자, 자 타국 불기상 자작일과 사자 일을 불시고 자성 숭불벼 육자 기실 불래 칠자 기갈 불발 팔자인 무명. 미래 세 야구 중생수지, 차경홍경공양십구 살자, 이규순내 무지지와 낭무막상, 제구대사 양양이 신구 반나등 영보득, 편청구, 토공, 태세신군, 산신목신, 강의신수 신나신, 그나신 중신 주신영신노신요택신등양문자경신보살명토재상기장우홍공수춘부리 이시재석백부론세존연명부살하바육도둑도중생불고지서선남자대국 색신구동성령무량 포기득도 현명무살 혹현불신 혹현부살신 혹현기불신 <목소리> <희생 목소리> 혹현성문신 혹현봉망신 혹현재석신 혹현염마방신 혹현비상신 혹현일월신 전치 성신 n 경구성신 a c 절윤성왕신 o n g s 신 n a chong or yun song 신 a n g s h 이 so wangshi, no c 인 o n g y a 인 g y a s 농인신흑현상왕신흑현사자왕신흑현우왕신흑현마형신흑현대지형흑현상왕형흑개형삼기소요사생오영무소불별현명무살여시법신자체병부현정분주 <목소리> 달 중생 능이 일선 파상기요 시리십선 미래 중생 불릉반심 단다 인심예배공양 영명부살구장 북불릉의연매주조이시기도한창운이년춘부타한풍두예황군기시 세존하고 명한 현명 부살이 상나불고 천재선남자진 선부살 신명은구명이리신무구명관자제 신무생명 구명년명 신무체파 구명이장 신무변제 구명대 부살신 명마 살 n 등신 소 h a s are you doom? Sinso, Sinmo, 생은새 호세는 인도 약불묘로 일체 남녀 육두가 부여 훈련 무정 효양 부모 봉사 사장은 생상화 불광인무단 생명불건 사업양신지일 양국지일 양심파일 자신전 전독 차경 칭하 명자 하이부 반실력고 즉전오 보영두 형가지 무간지 망덕보리 다중과급 아, 그, 무량급 내견제육도 일체중생법 성동체 무시무종무이무멸무명 이시시르기불선염조제안거현내육치생생무모세세현재실성불도하승불약자이래아불성불약지차원이세속오실불성자불치정각이시불찬영영부살선재선재진성 약세세고중중생청여여여세후후승선 g 인도지지지 경불 g i n 담나나 a 요 g 명 u 살 g Tang, Jung, t a 발제 Tang, Tang, t a n 구 Tang, t 예찬활선제 선제, 선제 연명보살 우정친우 중생생시 위기신명유리 도사중생 무리당 <목소리> 무보관멸도와 말보중국토지기 낭정낭사방정내 병극기 담당 업상연명보살 수, 설법무유 시, 초, 이, 시, 삼, 천, 내, 천, 세, 계 육, 변, 진, 동, 음 수, 사리 부, 살, 부, 현, 부, 살, h 당, n 부, 살 y y 장, 부, 살, 승, 관, 자, n 부, 살, 마, 살, 등, o 구, 동, 음이 b 구런, 세, 존, 미래, 중, 생 양, 사등예당 수순신약시 만명현기인전 소구원만 약불이자 불치정각 이0범천계서 사대천하 무제천하공양열의 백불은 세존 미래 중생 약자 신경 불광신비 불사상불지시. 아등 a 소 s 오 h u 리리 h 영기국 m 백 u 순례 y 제 i r i a y 민영 n 가 yog, to, peg, y o 불 su, n 불 m j 불 t a n 시 y 자 g y o 성계좌맹생지나조법성일명장악지우적색지금강항면불대중당시동법성무명양수양조연명보살중심부 <목소리도> 자본체야, 구중생지시심자결정성치증멸상도 j 자들 g s 생불토수 h 득생양민 n g 일체중생공경공 b u 명 l 살불생의여현세소구기령안 n 후생정 설차경이 제대 외신대와